네, 2023년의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2024년 1월의 끝자락이 보이고 있습니다. 2024년 갑진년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이곳은 김포에서 가장 핫한 얘기, 김포 시민들이 진짜로 궁금해하는 이야기를 함께하는 곳, 김포 보이는 라디오. 여러분들의 해결사 DJ 유빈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소리 이제 김포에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고요? 지난 1월 19일에 들린 아주 아주 기쁜 소식이죠. 기다리고 기다리던 서울 5호선 김포 연장. 아, 교통에 고통받던 김포 시민 모두 소리 질러! 어머어머, 저 지금 라임 좀 괜찮지 않았나요? <laughs> 아니, 솔직히 우리 김포가 너무 살기 좋은 도시지만 진짜 힘들었던 거 딱 하나 고르자면 바로 교통 문제였는데요. 서울 5호선의 김포 연장 노선 조정안이 발표되면서 앞으로 김포 서울 출퇴근러들의 근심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서울 출퇴근러만 12만 명에 달하죠. 근데 이 김포의 지하철 노선은 김포공항역으로 연결되는 2량짜리 골드라인 하나밖에 없다는 사실. 이마저도 출퇴근 시간 혼잡도가 최대 289%에 달하며 대표적인 출퇴근 지옥철로 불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수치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그 몸소 느꼈던, 여러분 다 아시죠? 우리 김포 시민에게 5호선 연장 진짜 얼마나 필요했냐고요. 그렇게 이 5호선 연장에 대한 김포 시민들의 염원은 두말하면 입 아팠다는 거. 게다가 이 김포와 함께 5호선 연장을 두고 논의 중이던 인천과 이 노선을 두고 입장 차이를 보고 있었죠. 그렇게 다사다난한 과정을 거쳐 대광위에서 김포시와 인천시 간의 조정안을 발표한 겁니다. 여기서 대광위는 대도시광역교통위원회를 말해요. 이번 조정안은 김포시 7개역, 검단 신도시 2개역으로 노선을 제시했는데요. 특히 김포시와 인천시 경계 지역의 역은 인천 불로동에서 김포 감정동으로 조정안을 발표했습니다. 5호선 연장을 위한 총 상업비 중 각 지역에 소요되는 사업비의 비율만큼 김포한강 2 콤팩트시티와 인천 검단 신도시 광역교통개선 대책비에서 부담하고요. 서울 5호선 김포 연장 사업의 최대 난제였던 건설 폐기물 처리장 조성에 대해서도 김포시, 인천시 공동 책임하에 추진, 건폐장 조성에 따른 역할 분담, 분담 비율 등은 인천시가 김포시와 별도 협의를 거쳐 확정하도록 했습니다. 이 5호선 연장에 대해 여러분들의 기대와 축하의 메시지를 미리 받아봤는데요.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죠.
김포 20대 직장인입니다. 아침마다 출퇴근길이 너무 고달팠는데 5호선 연장 소식 너무 반갑습니다 해주셨네요. 교통 불모지라는 슬픈 별명을 가졌던 김포, 이제 교통도 편리한 도시로 까보자구 라고 해주신 시민분도 계시고요. 2017년 처음 5호선 연장 이야기 나올 때부터 이날만을 기다렸습니다. 점점 더 발전하는 김포 화이팅입니다! 라고 응원 메시지 남겨주신 분도 계시네요. 이 외에도 5호선 연장에 대해 많은 의견 남겨주셨는데요. 김포 시민들이 얼마나 5호선 연장을 기다려왔는지 아주 잘 느껴지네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포인트, 김포에서 5호선은 언제부터 이용할 수 있나요? 우선 다음 단계는 2월까지 정부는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를 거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후에는 사업 타당성 용역을 재개하고 오는 5월쯤 제4차 광역교통시행계획에 5호선 김포 검단 연장 사업을 반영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 뒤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쳐 5호선 연장 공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추가로 들려온 아주 아주 기쁜 소식인데요. 바로 GTX-D 노선 발표죠. GTX-D는 김포에서 서울 강남까지 직결되는 8단까지 이어지는 라인인데요. 추후 GTX-D와 5호선이 다니게 된다면 이 김포 시민들의 서울 생활권은 더 넓어지고 현재 김포시가 겪고 있는 교통 문제 또한 아주 많이 좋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제로 김포의 GTX-D와 5호선이 다니게 되는 건 조금 더 뒷날의 이야기겠지만 살기 좋은 김포를 향한 첫걸음, 벌써부터 좋은 기류가 뿜뿜 뿜어져 나오는 게 앞으로의 김포가 더욱 기대될 수밖에 없네요. 김포 보이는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신데요. 이번 주제는 김포시의 서울 편입입니다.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주제이니만큼 소문도 무성하고 궁금한 사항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 김포시 서울 편입에 대해 궁금했던 사항 저희에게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 어쩌다가 김포시의 서울 편입 이야기가 나오게 됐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경기도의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 추진 계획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경기도가 북도와 남도로 나뉘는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를 추진하게 되면서요. 김포시는 경기 북도와 경기 남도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죠. 근데 이 경기 북도에 들어가자니 경기 북부와 한강과 철책이 사이를 막고 있고 또 경기 남부와 물리적인 거리가 꽤 있는 편이고 이 김포 시민들을 위한 방법이 뭐가 없을까 고민하던 중 나온 방법이 바로 서울 편입이었는데요.
경기 북도로 가느냐, 서울시로 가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지금까지 김포의 서울 편입 이야기가 나오게 된 배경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 사이 이 많은 시민분들이 궁금했던 점을 보내주셨어요. 하나하나 읽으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볼게요. 33살 김포 사는 주부입니다. 얼마 전 인터넷을 보다가 김포 서울 편입이 총선 전 주민투표가 불발되었다며 김포시 서울 편입이 사실상 종료됐다는 뉴스를 봤어요. 아니, 이게 사실인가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아, 그럴 리가 있나요? 아닙니다. 그렇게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김포시의 서울 편입. 김포시 서울 편입은 절차대로 순항하고 있고요. 총선과는 무관하게 지속 추진할 예정입니다. 21대 국회가 종료돼 특별법 시행이 이뤄지지 않는다고 해도 22대 국회에서 다시 특별법 발의를 진행할 수 있답니다. 김포시의 서울 편입 절차는 순항 중이며 총선과는 상관없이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이고요. 불안한 마음은 이제 가라앉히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 궁금증 한번 같이 만나볼게요. 45세 남자입니다. 경기도 김포시에서 서울시 김포구가 된다고 해서 크게 변하는 게 있는 걸까요? 아니, 이름만 바뀌고 큰 의미가 없는 거 아닌가 싶어서 뭐 세금만 낭비가 되고 뭐 이러는 게 아닐까 우려가 됩니다. 네, 서울시 김포구가 되면 실제로 우리 생활은 어떤 것들이 바뀌게 될까요? 우선 김포의 낙후 지역 개발로 균형 발전에 한 발 다가가게 될 거예요. 그 외에 또 어떤 것들이 달라지게 되냐면요. 일단 우리 김포는요, 경기도의 변방도시에서 서울의 유일한 해양도시로 변모하게 되고요. 문화, 복지, 교육 등 사회 서비스가 증대하게 될 겁니다. 또 도시 브랜드 가치가 상승하게 되겠죠. 그럼 이번 김포의 서울시 편입은 김포에게만 좋냐? 그건 아닙니다. 서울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점이 많은데요. 서울은 인구 1,000만의 도시가 되고 또 서울의 젖줄인 한강이 김포를 통해 아라뱃길까지 이어지게 되어 한강 하구와 아라뱃길을 전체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가능해지고 수도권 서북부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두 도시 모두에게 이점이 많은 김포의 서울 편입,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갑작스러운 행정구역의 변화에 막연한 불안감이 생기는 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오늘 저와 정확한 정보 알아가며 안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저 DJ 유빈이와 함께 김포시의 서울 편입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다양한 소문들이 무성합니다. 이 중에 어떤 이야기가 진짜고 아닌지 오늘은 팩트체크 정확하게 감별해드릴게요. 이름하여 김포시의 서울 편입, 뭐가 찐찐찐찐찐이야? 아우, 빠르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찐이야! 그 첫 번째, 김포가 서울이 되면 과밀억제권역이 돼서 규제가 강화된다. 정답은 X입니다. 도시화율이나 민구 밀집도 등 지역 여건과 상태에 따라 알맞게 정비가 진행되니 걱정 꽉 붙들어 매세요. 다음, 지방세 수입이 감소되면서 김포 살림살이가 어려워진다? 이것도 X입니다. 세수 축소는 있지만 세출 규모 또한 축소되기 때문에 김포 재정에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서울이 되면 김포의 쓰레기장 같은 혐오시설이 생긴다? 이것도 X입니다. 지난 2023년 11월 6일 기사를 통해 서울시장은 주민 기피시설을 현재 편입 논의되는 지자체에 넘길 생각은 없다라고 못을 박아뒀습니다. 소문이 또 있죠. 세제 혜택, 대입 농어촌 전형 혜택 등 모두 사라진다? 네, 김포 서울 통합특별법으로 읍면 지역의 유지에 관한 조항을 넣어 농어촌 혜택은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와우, 뿌이뿌이뿌이. 네, 오늘 이렇게 서울 편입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김포 시민들의 삶에 많은 변화가 예고되는 김포시의 서울 편입. 하지만 서울 편입 추진에 있어 가장 소중한 것은 우리 김포 시민의 삶의 질 향상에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김포시의 향후 행방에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얹어주시길 바랄게요. 네, 김포 시민들의 다양한 궁금증을 기다립니다. 유튜브 댓글을 통해 여러분들의 많은 이야기 기다릴게요. 네, 지금까지 김포에서 가장 핫한 얘기, 김포 시민들이 진짜로 궁금해하는 이야기와 함께하는 이곳 김포 보이는 라디오였습니다. 지금까지 저 DJ 유빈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김포 사는 이야기, 더 흥미로운 이야기 갖고 올 테니까 만관부 부탁드릴게요. 김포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위해 김포 is for you. 안녕.